안녕하세요. 부동산의 혁신투자 부혁투 디잡스입니다. 2021년 하반기에 분양 예정인 핫플레이스 아파트 청약 전략 시리즈를 지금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번 영상은 위례신도시 주상복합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2기 신도시인 위례신도시 아파트 민간 분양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직 마지막 한 방이 남았습니다. 아, 아니다. 두 방이 남았네요. 예, 두 방이 남았습니다. 여기 북위례 마천역 인근과 그리고 남위례 복정역 인근에 주상복합 아파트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올해 분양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아직 이 아파트 부지 입찰 분양도 아직 안 했거든요. 그래도 미리 미리 이런 정보를 알고 계셔야 여러분들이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 북위례 이 송파 지역의 주상복합 아파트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북위례 마지막 남은 주상복합 아파트 위치가 바로 여기입니다. 이쪽은 송파예요. 여기 도로를 사이를 두고 이쪽은 송파, 여기가 하남 행정구역상 그렇게 되고요. 이 장지천 수변공원, 이게 장지천이거든요. 장지천 수변공원을 기준으로 해서 남쪽은 남위례, 북쪽은 북위례라고 합니다. 이 북위례 아파트가 호반 가드나임 입주 시작했고요. 그리고 힐스테이트와 포레자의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공사판입니다. 그래서 살기는 약간 불편하고요. 이 아파트들은 다 분양이 끝났습니다. 예, 끝났고 진짜로 남아있는 마지막 아파트 주상복합입니다. 바로 여긴데요. 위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마천역과 충분히 도보로 걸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트램 정거장이 생깁니다. 이 트램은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그리고 바로 옆에 대학병원이 아니고 최근에 그냥 종합병원, 대형 병원으로 얼마 전에 이제 확정이 됐고요. 그리고 이 주상복합 아파트가 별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데 위례신도시에서 지금 현재 가장 시세가 비싼 아파트가 중앙푸르지오예요. 위례 중앙푸르지오 아파트. 이게 주상복합 아파트거든요. 그런데 실제 아파트 내부를 보시면 그냥 아파트입니다. 예? 주상복합이라고 얘기를 안 하면 아무도 모릅니다. 예, 깜짝 놀라요. 예, 그만큼 예전에 주상복합 아파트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고정관념을 깨시고요. 위례신도시는 지금 확실히 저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교통이 불편해서인데 위례신도시의 철도 교통호재를 알게 되면 판교 신도시만큼의 그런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다들 생각하실 겁니다.
2기 신도시 중에서도 지리적으로 강남 접근성이 가장 우수한 위례 신도시는 아직까지도 지하철이 없습니다. 예, 인근에 8호선 복정역, 장지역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5호선 마천역, 거여역이 또 가까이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접근성이 떨어집니다. 예, 좀 불편해요. 하지만 몇 년 후에는 이러한 불편함이 해소가 될 텐데 도대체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할까요? 아직 삽도 못 봤어요. 예. 이래서 항상 문제입니다. 신도시 계획은 거창한데 이렇게 매번 느려요. 예, 여하튼 위례 신도시에는 위례 신사선이라는 엄청난 노선이 계획되어 있는데 노선도는 바로 뭐 이렇습니다. 이 중앙역을 시작으로 송파를 거쳐서 강남 삼성을 지나 신사까지 가는데 중간중간에 2호선, 3호선, 7호선, 8호선, 9호선 그리고 분당선, 신분당선, GTX까지 주요 광역철도 역사와 환승이 되면서 그 파급 효과는 어마어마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판교와 위례를 비교를 하는데 솔직히 판교 테크놀밸리 이 자족 기능을 위례가 절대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판교의 아파트 품질은 위례보다 한참 아래예요. 몇 수 아래입니다. 판교는 거의 모든 아파트가 LH에서 시행을 했기 때문에 브랜드 아파트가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제가 정말 농담 안 하고요. 판교 아파트랑 위례 아파트 다 봤어요. 네, 다 봤는데 판교 아파트를 보다가 위례 아파트를 보면 뭐랄까 눈이 그냥 정화가 됩니다. 예, 눈이 반짝반짝 빛나요. 예, 그만큼 내부 설계 구조와 마감 수준에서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례에 이런 위례 신사선이 생기면 정말 판교에 버금가지 않을까, 그런 위상이 한 단계 더 올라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위례선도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예, 위례선이 바로 뭐 이건데 트램이라고도 합니다. 이거는 지상철이에요. 예전 전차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럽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교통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이 트램이 위례 내부 한가운데를 이렇게 관통을 하면서 위례 신도시 주민들이 위례 신사선과 그리고 5호선, 예, 그리고 8호선 지하철 접근성을 용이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위례 신도시를 폄하하는 사람들이 항상 문제점을 제기하는 게 교통이 불편하다, 그리고 일자리가 부족하다, 배드타운이다, 뭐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교통 문제는 위례 신사선을 통해서 언젠가는 반드시 해결될 문제고요. 그럼 도시의 자족기능, 뭐 일자리 문제가 있는데 사실 위례 신도시가 강남과 지리적으로 매우 가깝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문정동도 있습니다. 문정동에도 일자리가 풍부하잖아요. 이렇게 집 직주 근접한 도시가 바로 위례신도시이기 때문에 자체 자족 기능을 강조할 필요성은 별로 없다고 개인적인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자족 기능까지 도시 자체에 있으면 좋긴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복정역 스마트시티라고 지금 계획되어 있습니다. 조감도를 이렇고요. 복정역을 복합 환승센터로 만들고 복정역 주변으로 이렇게 산업, 업무, 이런 기능을 계획했습니다. 이 복정 스마트시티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자 얼마 전에 SH에서 공고를 냈습니다. 사업자를 모집한다고. 아마도 대기업이 사업자로 성장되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복합용지가 있죠. 주거 업무, 주상복합. 이게 바로 진짜로 위례에서는 마지막 남은 주상복합 아파트가 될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위례신도시가 이런 자족성까지 갖춘다면 어쩌면 판교의 아성을 뛰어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투자라든지 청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위례신도시를 항상 관심 지역으로 계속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북일의 마지막 주상복합 아파트는 총 421세대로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초과의 주택 규모로만 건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 물량이 50%가 되기 때문에 청약 가점이 낮은 사람도 무조건 청약을 하셔야 합니다. 1주택자도 기존 주택 처분에 동의하는 조건으로 청약해서 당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일에, 그러니까 아까 좀 전에 설명드린 복정역 인근의 주상복합 아파트는 지금 설명을 안 드릴 거예요. 그거는 계획이 바뀔 수도 있거든요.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북일의 송파지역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이 조건을 다 충족을 해야지만 청약 1순위 조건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먼저 세대주여야 하고요. 여기가 규제지역이라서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하고 1주택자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기간은 2년 24개월을 경과를 해야 되고 청약통장 납입 인정금액이 지역별 예치금액 이상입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표를 따로 이렇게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뭐 여윳돈이 있으신 분들은 서울은 1,500만원, 그리고 경기도는 500만원 꽉 채워놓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세대원 전원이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없어야 하고요. 만 19세 이상인 자, 그리고 미성년자인데 자녀를 양육하고 있거나 형제자매를 부양하는 이런 미성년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아파트가 주택 건설 지역이 서울이기 때문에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서울에 2년 이상 거주한 자에게 50% 물량을 우선 공급을 하고요. 나머지 50%는 수도권에 거주한 분들에게 기회를 줍니다. 이때는 거주 요건이 따로 없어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수도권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다면 누구나 청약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는 100% 가점제, 그리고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초과는 5대5, 50% 가점제, 50% 추천제인데 이 아파트는 전용면적 85제곱미터 다 초과예요. 제가 설명드렸죠. 그래서 가점제는 아니고요. 여기는 아니고 이걸 보시면 됩니다. 이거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초과 50% 가점제, 50% 추천제. 그런데 이 50% 추첨제 물량 중에서도 75%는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한다. 이런 청약 규칙이 있습니다. 분양 가격에 따라서 청약 전략이 달라지겠는데 분양 가격이 만약에 9억 원 아래로 나왔다. 이렇게 되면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청약 가점 커트라인은 69점 이상, 4인 가족 기준으로 만점 점수 69점 이상이 100% 나오겠고요. 만약에 분양 가격이 9억이 오버돼서 중도금 대출이 전혀 불가하다. 이런 가점 커트라인이 한 3, 4점 정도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65점, 66점 뭐 참고만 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추천 물량이 50%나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 위례신도시 송파지역 북일의 주상복합 아파트 분양 소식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잠재력이 무궁무진한 위례신도시 다같이 막차 타셔야죠, 여러분. 네, 그럼 지금까지 부혁투 디잡스였고요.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